어, 이번에 face mapping 났잖아요. 근데 face mapping이 알엠알하고 관계가 있죠. 예, RMR. 근데 영문 스펠링을 다부지게 계속 반복해서 써주라는 겁니다. 나 같으면요, 여기다 RMR 이거 쓸 때 이거를 또 써주는 거예요. 그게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. 이미지 making 하는 데는. 그 다음에 일할 간거지 쓴 거 아니에요? 이거? 일할 간거지. 한번 올려보시고요. <clears throat> 근데 이 답안지를 보니까 시험장에서 쓰는 답안지가 이렇게 선이 그어져 있는데 요 대가리가 일사불란하게 선형이 맞춰져. <clears throat> 그게 <clears throat> 보는 눈으로 하여금 헷갈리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하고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 사람은 도표를 그린 게 중간에 끊지 않고 여기까지 쭉쭉 뻗었다는 겁니다. 이게. 그 다음에 공간을 넓게 쓴다는 거예요. 이렇게. 이게 무지개 중요해요. 여러분들. 예? 왜 여기서 끊냐 이거지. 그러면 이게 재수가 없는 거예요. 보기가 싫다니까 이게. 예. 넘겨보시고요. <clears throat> RMR 점수에 따라서, 그렇죠? RMR 점수에 따라서 이렇게 굴착공법이나 shotcrete나 이게. 근데 여러분 RMR 해야 돼. 음, 알엠알은요, 무지하게 중요한 문제예요. 용어에서 무조건 해야 되는 문제입니다. 이렇게 쉽게 외우시라는 얘기입니다.